시간이 가면 갈수록 욕설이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씨, 야, 뭐 야리고 지랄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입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시해드리는 양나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남편분께서 이메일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아, 아내가 낮에는 너무 천사 같은데 밤에는 완전 악마 그 자체로 돌변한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내용일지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합니다. 자, 우리 사연자분은요, 결혼하고 나서 바로 한 일 년 만에 아이를 가져서 예쁜 딸을 얻게 된 그런 남편분이십니다. 아내와 연애하고 결혼을 딱 하셨는데, 연애하던 시절에는 아내가 술을 전혀 마실 줄 모르는 분이었대요. 그런데 아시잖아요. 아이 출산하고 저녁에 또 뭐 애기 보고 이러다 보면 스트레스가 막 쌓이는데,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까 하다가 육퇴하고 나서 맥주 한 잔 이런 얘기를 하도 많이 듣다 보니까 맥주 한 잔 마시면 스트레스가 그렇게 풀리는 건가? 이런 호기심에서 시작해서 술을 한 잔, 두 잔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요, 잘 못 드시는 듯 했는데 아내분이 웃으면서 아, 여보, 나 체질이 술 체질이었나 봐. 뭐 술 취하지가 않네? 이러면서 술을 즐기는 그런 단계까지 오셨다고 합니다. 남편분도요, 사실 아내가 술을 한 잔도 못 마실 때보다 그래, 이렇게 나랑 같이 술 한 잔 하면 너무 좋지 하고 오히려 좋았다고 합니다. 아이가 너무 어리고 할 때는 집에만 묶여있고 술을 마실 시간이 저녁에 육퇴 후에 딱 한 잔 이렇게 됐었었는데, 아기가 여섯 살, 일곱 살 이 정도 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시간적 여유가 생기기도 하고 애들 어린이집 그 친구들도 생기고 하면 이제 당연히 학부모 모임도 생기잖아요. 그래서 학부모 모임에서 같은 학부모 엄마들하고 같이 술도 한잔 하고 하면서 집에서만 마시던 술을 밖에서 한 잔씩 하는 상황도 생겼다고 합니다. 남편분도 그런 거 다 오케이 했대요. 왜냐면 당연히 남편도 회사 생활을 하기 때문에 밖에서 친구랑 한잔 하는 거랑 집에서 남편이랑 한잔 하는 거랑 분위기가 다르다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친구랑 한 잔 술 마시고 올게 이러면 그래, 한 잔씩 마시고 와, 그렇게 하면서 보내줬다고 합니다. 하, 그런데 우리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내가 처음에는 그냥 조금씩 기분 좋게 한 잔, 두 잔 이렇게 마셨었는데 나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만취해서 들어오는 일이 한 번, 두 번씩 생겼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보통 술 취하면 여러 가지 이런 술 주사가 있잖아요. 아내의 술 주사는 폭력적인 성향이 나온다는 거였습니다. 술을 한 잔 하고 들어오면 정말 만취해서 들어오는데 그때부터 말이 세지는 거예요. 뭘 쳐다봐. 아, 술 마시는 사람 처음 봐? 좀 이렇게 틱틱 시비를 거는 듯한 이런 말투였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욕설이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씨, 야, 뭐 야리고 지랄이야. <laughs> 그래서 놀란 남편이 당신 술 마시고 취하려면 곱게 취해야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왜 내가 애 키우는데 나만 이렇게 힘들어야 되냐? 꺼져! 이렇게 욕을 하는 것은 물론 당신 그렇게 술 취하면 안 된다. 앞으로 이런 식이면 술자리 보내줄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무슨 말 이거 싸가지 없게 하고 지랄이야! 하면서 쌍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분도 처음에는 너무 깜짝 놀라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하다가 아 이거는 가만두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드신 거죠. 그래서 아내가 막 쌍욕과 폭언을 할 때 동영상 촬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뭐야 이걸 왜 찍고 난리야? 너 사생활 침해야! 뭐 하면서 뭐 주변에 있는 쿠션을 남편한테 던지면서 막 난동을 부리기까지 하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본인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남편분이 잠이 왔겠습니까? 잠이 오지 않죠. 화가 나니까. 다음날 아내가 일어나서 아 나 진짜 머리 아파 죽겠다. 나 진짜 집에 도대체 어떻게 들어왔어 여보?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를 하니까 남편분이 긴 말하지 않고 전날 촬영했던 동영상을 아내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너무 화들짝 놀라면서 어, 내가 미친년인가 봐. 여보 너무 미안해 하면서 시키지도 않았는데 무릎을 꿇고 싹싹 빌면서 내가 이렇게 또라이인 줄 몰랐다. 당신 너무 미안해 하면서 울면서 석고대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편분도 아 그래 이렇게까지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하는 거 보면 잘못됐다는 걸 알겠지. 앞으로는 안 그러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없던 일로 묻어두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내분도요 그 일이 있고 나서 몇 개월간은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 탈 없이 한 육, 칠 개월 지나다 보니까 슬슬 또 밖에서 술을 마시자고 하는 친구들의 제안을 뿌리치지 못하게 된 거죠. 한두 번 나갔을 때에는 조금만 마시고 뭐 정신이 온전한 상태로 귀가를 했는데 한두 번 갈등 없이 밖에서 술을 마시고 들어오니까 아니나 다를까 딱 네 번째 됐을 때 만취해서 온 거예요. 만취해서 들어온 아내는요 이전에 동영상 촬영했을 때보다 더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씨발! 네 눈치 보느라 술도 못 마시냐 이 새끼야! 내가 너 때문에 집에서 혼자 애 키워. 야, 내가 진짜 이 술도 못 마시고 이럴 거면 그냥 살지 마. 살지 마. 나도 너랑 살기 싫으니까 꺼져! 이렇게 하면서 강하게 욕을 하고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내가 당신 때문에 이렇게 살기 힘들게 술도 못 마시고 있으니까 차라리 이럴 거면 이혼하자. 아니 이혼 얘기를 남편이 꺼내지도 않았는데 혼자 취해가지고 이렇게는 못 산다, 이혼해라, 가만두지 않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너무너무 속상하게 그 모습을 자녀가 본 겁니다. 술 취해가지고 늦게 들어와서 난동을 피우는데 잠들었던 아이가 안 깨고 배기겠나요? 아이도 놀라가지고 엄마가 그렇게 욕하고 소리 지르고 난동 피우는 걸 다 본 거죠. 글도 쓸 줄 알고 그림도 그릴 줄 아는 나이대인데 아이가 그게 너무 충격을 받았는지 다음날에 그림을 그리는데 엄마가 술을 먹고 악마가 되었다고 하면서 엄마를 그렸는데 거기에 막 뿔을 그리고 막 물건을 던지는 그런 모습들을 그림으로 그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연자분은 평소에 술을 안 먹었을 때 그렇게 착하고 아이를 잘 챙기는 아내이지만 술만 먹으면 이렇게 폭력적으로 변하는 모습 때문에 아, 이게 맞는 건가? 심지어 만취해서 아이가 있는 데에서 이렇게 난리를 피우고 아이가 그것에 충격을 받아서 그림으로 이런 감정을 표현할 정도면 크게 잘못된 거 아닌가? 이런 상황이면 이혼을 결심하는 게 맞을까 하면서 저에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아우 진짜 우리 남편분이 고민이 좀 심하실 것 같습니다. 평소에 아무리 살갑고 다정한 배우자라고 할지라도 술만 마시면 완전 스위치가 탁 하고 켜져서 딴 사람이 된다, 이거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이기는 하죠. 그리고 그 정도로 폭력적인 성향이 드러난다면 남자든 여자든 간에 어떤 사고를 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집에 어린 자녀까지 있다? 그러면 진지하게 이혼을 고민하시는 남편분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사실 하... 제가 또 섣불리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이혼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또 말씀을 못 드리겠는 게, 이런 폭력적인 성향이 발현된 게 너무너무너무너무 정말 한 번도 있으면 안 되는 일이고 단 한 번만 있더라도 이혼 사유가 되는 것은 명확히 맞기는 하지만 음, 그러니까 남편분이 고민하고 있으신 것처럼 낮에는 또 너무나 살갑고 다정한 아내이고 너무나 아이한테 필요한 엄마라면 이혼을 결심하기 어려운 그 상황도 제가 또 이해가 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남편분께서 이런 사람이랑은 이제 앞으로는 단 하루도 살고 싶지 않다 이렇게 마음을 확고하게 결정했다면 아내의 폭력적인 성향을 주장해서 양육권 확보까지 적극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다만 남편분께서 이혼을 완벽하게 결정하지는 못한 상황이다, 이런 상태이시라면 아내에게 내가 당신의 이런 모습 때문에 진지하게 이혼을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고지를 하시고 한 번만 더 이런 일이 발생하면 나는 무조건 이혼을 진행하겠다고 좀 강하게 말씀을 하신 다음에 아내가 아예 술을 끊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 한번 해보시기는 했지만 이전에 기회를 줄 때에는 내가 이런 일이 다시 한번 발생하면 무조건 이혼할 거야 이런 얘기를 강하게는 하지 않으셨다고 하셨어가지고요. 그렇게 한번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시고 그 다음에 이혼을 결정하는 것이 우리 사연자분에게도 미련 없이 이혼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장 좋은 점은 매 순간 그 동영상으로 남겨놓는 거 아주 잘하고 계신 거거든요. 왜냐면 말로만 너 술 먹었을 때 난동 피웠어 이렇게 하면 사실 술에 취했던 사람들은 기억이 잘 나지 않기 때문에 아, 당신이 오버하는 거겠지, 내가 술 취해서 해봤자 뭘 얼마나 했겠어 이렇게 하면서 본인이 얼마나 잘못했는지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찍어서 당사자가 그 모습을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하면 그 잘못을 깨닫는 정도가 좀 더 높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촬영하셔가지고 배우자가 본인의 행동을 개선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줘보시는 게 어떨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근데 원래 약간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
한 번 이렇게 폭력을 저지르면 두 번, 세 번이 더 커질 가능성이 높잖아요.
음. 맞아요.
경험적으로 볼 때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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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말이 맞기는 맞습니다. 술 취해서 욕했던 사람이 물건 던지고, 물건 던지던 사람이 때리고, 때리던 사람이 이제 전치 일 주 이 정도의 가벼운 타박상 정도로 때렸다가 나중에는 뭐 삼, 사 주가 되도록 때리고 이렇게가 되기는 하거든요. 음... 이런 성향이 있는 사람은 아예 그 선택을 안 하는 것이 맞기는 한데, 여러분 이혼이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도 다 머리로는 알고 있죠. 이런 모습을 한번 보였으면 어우, 안 고쳐져 이걸 알고 있지만 남편분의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혼을 해야겠다 이걸 결정하지 않은 상황인데, 아유 만나지 마세요 뭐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오히려 나중에 아 내가 좀 더 노력을 해볼까 하고 미련이 남아서 힘들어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내가 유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좀 기회를 줄 걸 그랬나? 날 때린 건 아닌데 그래도 혼자 욕한 건데 하면서 오히려 미련을 가지실 수도 있어서 어, 한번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시는 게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린 거라는 거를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혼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남의 일일 때에는 아유 당연히 이혼해야죠 위험해 이렇게 하는데 당사자분들한테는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거든요. 마음속에 미련이나 후회가 남지 않는 이혼이 최고의 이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말씀드린다는 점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사연 소개해드렸는데요. 우리 사연자분처럼 아 내가 아직 이혼을 결심하지는 않았는데 이런 상황에서 한번 다시 살아보는 게 맞나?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도 아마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저한테 사연 보내주시면 제가 사연 소개해드리고 저의 의견, 네, 같은 구독자분들의 의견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